여러분, 이 말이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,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말이 사람을 위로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말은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, 그라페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고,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로하려고 이 말씀을 쓸 때에는 그냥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의 폐부를 찌르고 사람들 삶을 바꾸어 놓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 말씀과 성령이 함께하기 때문에, 성령께서 함께하여 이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꿈틀거리며 사람들 심령 속에 파고 들어가도록 역사하는 그런 들려지는 말, 레마 그렇게 얘기하는데, 이 들려지는 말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파고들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들려지는 말씀의 모든 귀결은 어디에 이르느냐? 그것은 바로 말씀의 그 자체이신 아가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 말로 위로한다, 이 말로 서로 위로하라 하는 얘기는 결국은 그 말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될 때, 예수 그리스도가 파고들 때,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의 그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로잡을 때, 그때 진정한 위로가 쏟아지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듣고 읽고 그리고 사용하는 이 말씀은 이렇게 삼중적인 그런 역사가 함께 일어나는 말씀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되어 있는 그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.
그 말씀이 힘이 있고 그 말씀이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 말씀이 치유하기도 하고 그 말씀이 위로와 용기를 주고 그 말씀이 결국은 삶을 완전히 뒤집어 바꾸어 놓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도 정리할 수 있고 성경 여러 군데에서 바로 이 말씀이 삼중적으로 역할하면서 드러날 때에는 정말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이 위로를 얻게 되고 용기를 얻고 또 그 삶이 완전히 뒤집혀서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의 삼중성, 세상과는 구별된 말씀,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변화되는 말씀, 그리고 그 변화 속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그런 확신을 얻을 수 있는 말씀, 그것이 바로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역동성 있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분명히 확고하게 다지고 있다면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, 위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우리에게는 우리가 붙잡은 이 말씀은, 우리가 경험한 이 말씀은 진정 위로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말씀이 증거될 때 성경에 보면 이럴 때 아주 진정한 위로가 나타났는데, 요셉에게 그렇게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혹이라도 요셉이 형들에게 해코지할까, 그게 또 걱정이 돼서 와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 생기지 않게 해달라고 그럴 때 오히려 이 요셉이 그 형들의 마음을 아주 위로하기 위해서 간곡하게 간곡한 말을 하면서 그 형들을 위로하고 있어요. 여러분, 말씀이 말씀으로 드러나며 역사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은 이런 간곡히 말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룻기에 보면 당신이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위로하고 내 마음에 용기를 주고 내 마음에 새로운 어떤 희망을 주는 그런 마음에 역사하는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을 구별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럴 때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에 거역하지 않아요. 그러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. 욥기서에도 바로 그런 말씀이 나와요. 내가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으니 이 말씀이 내게 진정한 위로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또 욥은 자기를 위로하러 온 그 친구들이 하나님의 이 삼중적인 말씀을 하지 않고 자기들의 생각, 자기들의 그런 의견으로 얘기할 때에는 너희는 오히려 재난을 주는 위로자구나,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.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. 그러니까 그렇게 너희의 생각을 얘기할 게 아니라 너희 마음속에 은밀하게 담겨져 있는, 은밀하게 나에게 들려지는 그 말씀을 좀 해다오 라고 욥기 15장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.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다. 그런 표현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의 폭발적인 역사는 놓치지 말아야 돼요. 그 말씀이 말씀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여러분 자세히 들어야 돼요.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. 이 말씀이 진실로 그러한가 하고 아주 자세히 연구해야 됩니다. 그럴 때 거기에 놀라운 말씀으로 말미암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말로 위로하는 그런 삶을, 그런 사역을 여러분들이 펼쳐가기를 원하십니까? 간곡하게 말하는 태도를 잊지 마십시오. 마음에 대고 얘기하십시오. 그 말씀에 거역하지 않는 그런 자세로 서로 말씀을 존중해야 합니다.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는 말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 은밀한 그 진리를 드러내는 그런 태도가 중요하고, 그리고 말씀을 아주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연구하는 태도, 집중하는 태도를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으로 말미암는 놀라운 위로와 그리고 놀라운 치유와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솜씨가 그 말씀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얼마든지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진짜 사람들의 삶을 바꾸어 놓는 그런 위로가 된 말씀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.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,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. 그러면서 욥기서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완전히 나는 다 절망인데 오히려 마음의 위로가 막 찾아오는 것은 이 말씀을 거역하지 않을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고, 시편 119편 50절에도 보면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. 고난 중에 위로다. 왜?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. 죽어있는 나를 오히려 살렸다. 완전히 죽음과 방불한 내 삶을 완전히 살려냈다. 고난 가운데 죽어있는 나를 완전히 살려냈다 하는 이런 벅찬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룻이 보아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기 원하나이다. 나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. 그건 뭐냐? 이방인인데 사람들이 다 거들떠도 안 보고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오히려 뭐 이상한 그런 사람 취급하고 있는데 정작 그 밭의 주인 보아스는 오히려 이 룻을 칭찬해요. 내가 너를 안다 그러면서 칭찬하고 그렇게 격려해 주었을 때 이 룻이 이 하녀를 위로하고 또 마음을 기쁘게 하시는 말씀을 하신 당신이 참 나에게 은혜를 끼치신 겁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.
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은혜를 끼칠 때입니다. 은혜와 함께 이 말씀이 증거될 때 그때 이런 놀라운 마음에 파고 들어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은혜 속에서 우리는 강하게 살아야 돼요. 은혜 속에서 이 말씀대로 살고 은혜 속에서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이와 같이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놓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완전히 다 죽어 가야 되는 상황에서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입니다 라고 욥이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, 우리도 이 험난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오히려 기뻐하고 오히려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 확실한 비결이 뭡니까? 하나님의 말씀, 나에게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는 겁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으며 사십니까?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 말씀에 집중하고 계십니까? 말씀이 내 마음을 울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때 그 말씀에 온전히 전폭적으로 순종하며 사십니까? 그러면 정녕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것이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대는 것을 깨달을 것이고 결국 예수가 나의 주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붙잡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지지 말고 이 말씀을 앞세워가면서 고난도 이겨내고 병도 이겨내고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갈 수 있는 말씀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